예상보다 많은 수정사항, 마감은 삼 일이고 게다가 바로 뒤에 다른 프로젝트까지 있었던 상황에서 맨정신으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포기하려 할 때 다시 나를 따뜻하게 안아주면서 문제를 해결했던 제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. 클라이언트 미팅 때 들은 내용으로는 저는 확실히 이해했다고 생각했어요. 이해는 확실했지만 부족했던 전달 사항이 문제였던 것 같아요. 예상보다 더 많았던 수정해야 되는 양, 그리고 수정 플러스 아직 없는 부분까지 만들어야 되는 상황. 시간은 삼 일밖에 없었거든요. 아, 이게 말이 안 돼. 이 정도면 미리 정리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그때 문서를 강력하게 요청할걸. 이러다 진짜 죽겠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게다가 바로 뒤에 십 일짜리 프로젝트도 대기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정을 조율할 수는 없었어요. 쉬는 날도 하나 없이 달리다 보니까 체력도 바닥나고 감정도 폭발 직전이었거든요. 너무하네 진짜. 아유, 이렇게까지 하면서 이걸 꼭 해야 되나? 계산해보니까 시급도 더 적게 받는 것 같잖아. 아, 하기 싫어. 진짜 그만두고 싶다. 이럴 때마다 꼭 찾게 되는 강의가 있어요. 바로 내면소통 김주환 교수님인데요. 기존의 잘못된 믿음에 갇힌 나를 마주하게 만드는 그 말들이 있어요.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은 감정은 몸의 반응이다. 자율성을 회복하면 도파민이 나온다. 누구의 인정도 필요 없습니다. 내가 나를 사랑하고 존중하면 이미 충분합니다. 일정을 내가 바꿀 수는 없지만 그 안에서 나에게 자유롭게 숨 쉴 수 있는 공간은 내가 줄 수 있었어요. 그리고 동시에 쫓기던 나에게 나는 잘하고 있어. 훌륭해. 스스로를 다독이고 칭찬하기 시작했어요.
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? 남한테 잘 보이려고? 아니야. 나는 내가 멋진 결과물을 만드는 사람이라는 걸 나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이걸 하는 거야. 나를 위해서. 그때부터였어요. 이 일이 억지가 아니라 내가 만든 세상, 내 거처럼 느껴졌어요. 내가 나한테 칭찬해주고 잘하고 있어. 너 이 상황에서 포기 안 했잖아. 그렇게 나를 믿는 순간 짜증도 분노도 점점 사라졌어요. 며칠 전과 같은 일을 하고 있지만 지금은 마음이 혼잡하지 않았고 전엔 억울함과 의무감에 짓눌렸어요. 그런데 지금은 내가 스스로 선택한 도전처럼 느껴졌어요. 이 자율성, 즉 내가 이걸 선택했다는 그 감각이 회복되면 편도체는 진정되고 도파민이 나와요. 그게 바로 저의 감정 회복의 첫 걸음이었어요. 여러분, 예상보다 힘든 일이 닥쳤을 때 잠시 멈추고 자신에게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. 나는 왜 이걸 하고 있지? 그리고 꼭 자신한테 말해주세요. 잘하고 있어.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. 혹시 지금 여러분은 누군가를 위해 억지로 버티고 있지는 않나요? 지금 이 일을 나를 위해 선택한 일로 바꿔볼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감정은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럼 오늘도 현나와 평온함을 이어가세요.